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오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리우 웰레스라고 하는 아, 분이 계셨습니다. 근데 이분은 아, 무신론자입니다. 아, 신을 인정하지 않고 당연히 예수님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존재도 부정하는 이 시대에 과학적 사고관을 가지고 있다면 누구나 볼 수 있는 아주 평범한 사람인데 이분이 군대에 대령으로 예편하신 뒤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너무 어리석어 보이고 바보 같아 보이고 이런 이 과학적인 세계 속에서 너무 신비와 신화를 쫓는 사람들이 아닌가 해서 예수 믿는 어리석은 사람들을 계몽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책을 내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분이 책을 내기로 했는데 예수는 사실 실재하지 않는다 이런 이제 주제로 책을 내려고 이분이 이제 책을 쓰기 위해서 자료를 조사하게 됐는데 각 나라의 도서관, 대학의 도서관들, 그 다음에 자료 보관소 이런 데를 다니면서 자료를 다 모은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얼마나 이게 허구에 근거한 건지, 예수 믿는다는 게 얼마나 부질없는 이 잘못된 생각인지를 규명하기 위해서 자료를 전부 모은 겁니다. 여러 나라를 돌아다녔어요. 그리고 자료 보관실도 뒤지고 도서관에 수백 년, 수천 년 된 자료들도 번역을 요청해서 이렇게 내용도 들여다보고 했는데 이 년 후에 이분이 생각이 바뀌었어요. 아무리 연구를 하고 자료를 들여다봐도 예수님이 없다는 자료보다는 예수님이 있다는 자료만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있다는 자료가 더 리얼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갈등, 갈등하고 고민하다가 그동안 자기가 살아오고 판단했던 방법에 문제가 있구나 생각하고 다시 성경을 진지하게 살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이 성경을 읽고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믿게 되었을까? 그래서 이 년 후에 이분이 처음 집필 의도와는 정반대로 예수님이 없다 이렇게 주장하려고 했던 책인데 예수님이 실제로 살아계신다는 책으로 바꾸게 됐는데 그 책 이름이 The Tale of the Christ라는 책이에요. 이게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당시에 이백만 부가 팔렸는데 이게 한 세기 전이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한 이천만 부가 팔린 겁니다. 그 시대에 얼마나 전쟁과 이 역사적인 그 소용돌이가 심하던 시절입니까? 한 세기 전만 해도. 근데 그 시대에 그 고통스러운 역사 속에서 사람들이 이 리오 웰리스라고 하는 분이 쓴 이 Tale of Christ라는 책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느낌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믿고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믿음을 버리려다가 믿음이 도로 회복이 되고 믿음이 없던 사람이 다시 믿음이 생겨나는 정말 전도의 큰 역할을 한 굉장히 대표적인 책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책이 나중에 영화로 바뀌었어요. 천구백오십칠 년에 벤허라는 영화로 바뀌어가지고 나온 거예요. 그리고 벤허 영화 잘 보셨지만 그 영화가 꼭 시 같잖아요. 결국은 뭐냐면 수많은 인간의 복수와 치정과 고통과 많은 어려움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고통받는 자를 위로한다는 메시지가 그 안에 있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고통받는 사람 속에 함께 위로하고 계시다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 지금 우리 시대에 그걸 경험하는 거예요. 소설이든지 영화든지 뭐, 어, 문학이든지 지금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인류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최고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인간이 이걸 부정하려고 하면 할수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는 더욱 강하게 우리 인류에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지금도 부활하고 살아계셔서 믿는 자들의 마음속에 살아계시고 성령의 능력 가운데 살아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부활의 증인입니다. 주님의 능력과 은혜로 오늘 하나님 전에 나와서 우리가 주님께 영광 돌리고 은혜 가운데 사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성경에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엠마오라고 하는 곳으로 가는 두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얘기가 나와요. 처음에는 못 알아봤습니다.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로 생각했는데 이분이 이 제자들과 함께 성경 말씀을 펴놓고 성경 공부를 합니다. 말씀을 가르쳐줘요. 해석을 해줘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떡을 떼고 축사하시고 나눠줄 때에 눈이 떠져서 부활하신 예수님인 것을 깨닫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귀한 말씀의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우리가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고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제자들은 너무 실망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렇게 많은 기적과 죽은 사람까지 살리는 능력을 행하셨던 분이 저렇게 무-, 무기력하게 죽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그 후에 제자들이 다 흩어졌습니다. 많은 제자들이 흩어졌는데 그 중에 두 제자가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는 뭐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짧은 거리입니다. 그래도 그때는 교통수단이 없으니까 하루 종일 걸리죠. 그 두 제자가 한 사람은, 어, 글로바라고 하는 사람이고 한 사람 이름은 성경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한 사람 이름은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둘이 실망을 해서 이제 예루살렘을 떠납니다. 성도들이 모여있는 자리, 주님이 잡히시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던 그 자리를 떠나서 그 과거의 자기 인생의 자리로 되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내려가는 중에 어떤 나그네를 만났습니다. 근데 이분은 처음 보는 분이에요. 잘 모르겠어요. 어떤 분인지. 그런데 두 사람이 너무 수심이 가득 찬 얼굴로 내려가니까 이 나그네가 물어보는 거예요. 왜 얼굴이 이렇게 수심이 가득하고 걱정이 많으십니까? 하니까 이 두 사람이, 아니, 당신은 예루살렘에서 최근에 일어난 예수님이 처형당하신 일을 모르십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좋아했는데 그 권세 잡은 사람들이 자기의 권세를 위해서 예수님을 거짓 누명을 씌워서 십자가에 처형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모든 백성들이 지금 마음 아파하고 너무나 고통스러워하는데 당신 그걸 모르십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아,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좀 봅시다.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아, 갑자기 성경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사야에 있는 말씀을 꺼내는 거예요. 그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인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의 죄를 씻기 위해서 제물이 돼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거라고 거기 써 있는 겁니다. 이 얘기를 다시 꺼내는 거예요. 그때 제자들이 마음에 큰 감동을 받습니다. 예수님하고 똑같이 말씀하시는 분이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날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그냥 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제자들이 마음에 감동을 받은 게 너무 기쁘니까 우리하고 하루 여기서 주무시고 갑시다. 왜냐하면 이 나무, 날이 저물었고 이 밤에는 길을 갈 수가 없으니까 우리하고 같이 숙소에 들어가서 더 성경 말씀도 좀 얘기해 주시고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세요. 이러니까 이분이 안 가고 그럼 같이 머물기로 했어요. 그리고 저녁 먹을 시간이 됐습니다. 이제 같이 셋이 앉아서 먹는데 주님께서 떡을 가지시고 축사하신 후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장면이 마치 예수님이 제자들과 잡히시기 전에 최후의 만찬을 하실 때 모습과 너무나 똑같은 거죠. 그래서 그제서야 이들의 눈이 열려졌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예수님으로 보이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네 하는 순간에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하고 똑같은 몸을 가지고 있지만은 부활체로 변하셨기 때문에 새로운 부활의 몸이 되셔서 장소나 시간의 공간의 집, 제한을 받지 않고 영원 속에 계시는 분이니까 눈에 보였다 안 보였다 할 수 있는 거죠. 그 사건을 경험하고 나서 제자들이 가던 길을 멈추고 이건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는 거예요. 다시 교회로 돌아가야 된다. 예수님이 처형당하셨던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열두 제자들이 아직 열한 제자가 남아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들이 가던 길을 되돌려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더니 열한 제자가 기다리고 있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던 이들이 기다리고 있고 그들이 벌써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두 제자도 우리도 살아나신 예수님을 지금 만나고 오는 길이라고 얘기를 할 때 그곳에 있는 모든 분들이 다 기뻐하고 위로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도 믿는 자녀들의 마음속에 살아계십니다. 믿음이 있어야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느낄 수가 있어요. 말씀과 성찬을 통해서 어떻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느냐? 말씀을 들을 때, 거룩한 예식에 참여할 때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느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한 것은 예수님이 말씀을 주실 때 마음이 뜨거워지고 예수님이 떡을 떼어줄 때 눈이 밝아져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들의 인간적인 노력이나 증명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을 전하고 은혜 받을 때에, 거룩한 예식에 거룩한 공동체 안에 참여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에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도 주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데 우리가 그분의 임재를 어떻게 하면 느낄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그분과 함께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느냐? 어떻게 하면 그분의 이 살아계심을 강하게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느냐? 이것은 말씀을 듣는 것밖에 없습니다. 말씀 속에 은혜 받는 거고 거룩한 만찬과 거룩한 성도들의 교제 가운데에서 아름다운 예식에 참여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옛날 표현이기 때문에 좀 어려운데요. 이걸 좀 영어로 보면 좀 더 쉬워요. 믿음이 생기려면 뭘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혼자 상상하고 사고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뭘 듣긴 들어야 되는데 무엇을 들어야 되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에 와서 예배드리고 예배드릴 때 가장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전하는 자하고 듣는 자들이 중간에 질문하거나 대답하거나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면 영혼이 그냥 듣는 것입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게 된 거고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온통 세상의 지식과 생각으로만 가득 차 있는 심령에는 믿음이 들어설 수 있는 구석이 없어요. 믿음이 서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듣는 것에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있기 전에 성경이 있고 성경이 있기 전에 하나님의 계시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변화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서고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은혜가 흐르고 그리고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이, 듣는 자들은 만, 듣는 자리를 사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성도가 되었다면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예배도 나오는 거고, 말씀을 듣기 위해서 성도의 공부에도 나오는 거고, 말씀을 듣기 위해서 함께 봉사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글이 아니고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글이라는 문자를 통해서 또 선포되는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지금도 우리에게 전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이 모이면 그래서 말씀 듣고 기도합니다. 그것이 좋고 그것이 즐겁고 행복하고 기쁘기 때문에, 그 안에 믿음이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를 더욱 사모하고 항상 하나님의 전에 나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애써도 오랫동안 말씀 듣는 자리에 참석하기 어렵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 모두 다 하나님이 크신 축복을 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매주 쉬지 않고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주일이면 예배당에 나오잖아요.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이거 다른 믿음이 없는 사람한테 좀 한 달만 해달라고 일 년간 해달라면 절대 못합니다. 아무리 많은 무슨 대가를 받는다고 해도 말씀을 듣기 위해서 매주 매해 평생을 하나님 전에 나오는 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만 내 영이 기뻐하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하나님 전에 나와서 말씀 듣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고 그 영광을 바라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말씀 들을 때 역사하고 있는 겁니다. 성육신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육신의 말씀으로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엠마오로 가던 이 두 제자가 언제 마음이 뜨거워집니까? 말씀을 들을 때 뜨거워져요. 언제 눈이 열립니까? 거룩한 예식에 참여할 때 눈이 열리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거룩한 예배 가운데 참여하고 거룩한 예식에 조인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우리의 가슴을 움직이게 하시고 우리의 눈을 뜨게 해서 영안이 열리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엠마오로 가던 제자가 주님을 경험한 다음에 한 행동이 무엇이었습니까? 자기가 원래 부름받았던 자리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제자들이 있었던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갔어요. 자기가 실패했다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완전히 잃어버렸다고 우리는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하고 실패했다고 판단했던 그 자리에 다시 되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에게 은혜 받으면 다시 주님의 전으로 되돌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로 되돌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만나는 자리는 성도들이 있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아무리 방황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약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면 다시 성전으로 옵니다. 성도들의 모임 자리에 옵니다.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로 옵니다. 교회는 항상 말씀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세워놓으셨어요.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봉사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봉사는 사람 자체의 필요를 채워주는 거지만 교회 봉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 우리 영혼이 사니까 그 말씀을 잘 듣게 하기 위해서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섬기고 있는 겁니다. 헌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살아 역사할 때 우리의 영혼도 살고 우리의 육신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이 세상의 모든 문제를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풀 수 있다고 고백하고 믿고 확신하는 자만 서는 자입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거룩한 공동체를 세우시고 거룩한 예배를 받으시고 거룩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들음으로 우리의 양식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은혜로 변화, 변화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자는 말씀과 거룩한 예식을 항상 붙들고 살아야 됩니다. 이걸 떠나서는 영원히 호흡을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도 잘 삽니다. 우리가 볼 땐 잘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심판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앞에 설 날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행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위로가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은혜 없는 세상을 부러워하지 말고 은혜 있는 주님 앞을 부러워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잃은 후에 낙심해서 다 흩어졌어요. 그런데 그들이 갈릴리로 더 흩어져 있을 때 예수님이 갈릴리까지 찾아가셔서 만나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함께 모였습니다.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당연히 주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삶이 될 수밖에 없어요. 주님이 우리 가운데 살아있는데 우리의 삶의 내용이 굳이 설명하고 굳이 설득하지 않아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것이 세상에 증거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온갖 핍박과 세상의 도전 가운데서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았어요. 그런데 그는 마음에 항상 실패가 없는 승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날마다 듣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날마다 위로받았기 때문에 그는 그 어려운 복음 사역을 끝까지 감당하는 위대한 사도가 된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에 말씀하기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위탁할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예수님이 함께 계시고 예수님이 자기를 부르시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고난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끝까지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날마다 여러분들에게 들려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사모하시고 날마다 은혜를 사모하시고 어떤 어려움과 시련과 낙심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을 누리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다윗은 굉장히 어렵고 힘든 고통스러운 세월을 십수년을 지내면서 그를 위로할 수 있었던 것은 그를 따르는 육백 명의 용사도 아니고 그를 지지했던 백성들도 아니고 자기를 도와줬던 다른 나라의 왕들이 아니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속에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는 어떤 일에도 하나님 앞에 동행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어요. 시편 구십일 편 일 절로 사 절 말씀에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요, 나는 여호와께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요새요 나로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시라 하리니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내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랬습니다. 마치 이렇게 독수리가 날개로 자기 새끼들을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이렇게 품어주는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 하나님이 그를 감싸시는 은혜를 경험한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 그 말씀이 능력이 되고 은혜가 되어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외롭지 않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강건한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의 야곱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고달픈 인생을 살았어요. 형을 속이고 도망가야 됐고 삼촌에게 속아서 결혼을 자기 원하지 않는 결혼을 해야 됐습니다. 원하지 않는 자식을 낳으면서 살아야 됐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그를 위로하셨습니다. 원치 않는 결혼으로 태어난 자식들인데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조상이 되게 하셨어요. 이렇게 반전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어디서 온 겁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고 의탁했더니 세상이 악하고 세상이 위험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셔서 하나님의 은혜에 쓰임받는 귀한 일꾼으로 만드신 줄로 믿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세상일수록 우리 성도의 힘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주님을 의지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분과 동행하는 자라야 천국을 누릴 수 있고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집사님이 계신데 몸이 굉장히 약해서 평생 병을 달고 사셨어요. 그런데 자녀들을 잘 키웠습니다. 모두 다 믿음 안에서 잘 성장시켰어요. 좋은 가정을 이루게 했습니다. 모두 다 예수 잘 믿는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주셨어요. 그래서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긴 어려운 세월에 그 질병을 가지고 그 어려운 일들을 다 잘 감당하셨느냐 했더니 이분이 답이 간단해요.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하나님만 의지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이런 축복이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의지할 수 없는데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로 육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우리 주님이 내 옆에 계시면 세상의 어떤 것도 나를 해치지 못합니다. 오늘 이러한 믿음의 축복, 이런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오늘 말씀 듣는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이 오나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 오늘도 주님의 귀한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에 우리가 감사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날마다 귀 기울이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